무섭다면 제 뒤에 숨으세요.
그게 내가 잘하는 일이.
어, 저기도 있네요.
목표 확인.
최적의 타이밍을 기다려야 한다.
침대 시트, 날개.
우리는 영원히 함께해요.
죽음은 모두에게 찾아오지.
느끼기도 전에 끝나 있을 거다. 갇혀.
이 소라 껍데기를 주워보세요.
제대로 보여주지.
어둠의 숨 최적의 타이밍을 기다려야 한다.
근무교대야.
이카로스, 목표를 찾아줘.
Liberto da Pardello. Non voltarti indietro.
일어나.
완벽히 준비된 사람은 거의 없다.
나
내 치-
어둠에 숨어 있다면 최적의 타이밍을 기다려야 한다.
제대로 보여주지.
탑보다 높고 구름보다도 높지.
신들이 지켜보고 있다. 그들의 생사는 내가 정해.
Non voltarti indietro. 느끼기도 전에 끝나 있을 거다. 완벽히 준비된 사람은 거의 없다. Addio, straniero.
아, 조심하세요.